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죠? 아침에 일어나서 혈압을 재봤는데 수치가 평소보다 높게 나왔을 때 그 순간에 당황스러우면 말입니다. 가슴이 두근두근하면서 혹시 큰일이라도 날까 봐 걱정이 앞서죠. 저희 나이가 되면 누구나 한 번쯤은 겪게 되는 일입니다. 특히 요즘같이 스트레스가 많은 세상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병원에 가면 의사 선생님께서 고혈압이라고 하시고 평생 약을 먹어야 한다고 하시면 막막하기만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제가 전해드릴 소식은 희망적입니다. 최근에 밝혀진 고혈압에 대한 새로운 사실들이 있어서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것과는 다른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정보들을 정확히 알고 계시면 고혈압 관리가 훨씬 수월해질 수 있습니다. 먼저 가장 큰 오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이 고혈압은 한 번 생기면 절대 낫지 않는 병이라고 생각하십니다. 평생 약을 먹어야 하고 점점 더 심해지기만 할 거라고 절망하시는 분들도 많죠. 하지만 이것은 완전한 오해입니다. 고혈압은 생활 습관의 변화와 적절한 관리를 통해 충분히 개선될 수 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개인차가 있고 전문의와의 상담이 필요하지만 결코 절망적인 병이 아닙니다. 실제로 미국 심장협회에서 발표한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도 혈압을 상당히 낮출 수 있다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는 더욱 희망적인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우리가 잘못 알고 있던 것들이 무엇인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오해는 짠 음식만 피하면 된다는 생각입니다. 물론 나트륨 섭취를 줄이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칼륨, 마그네슘, 칼슘 같은 다른 미네랄의 균형도 매우 중요하다는 것이 최근에 밝혀졌습니다. 예를 들어 바나나나 시금치 같은 칼륨이 풍부한 음식을 드시면 나트륨의 해로운 영향을 상쇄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 어머니들이 늘 챙겨주시던 미역국이나 김치도 적당히 드시면 오히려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너무 짜지 않게 만드시는 것이 중요하지만요. 두 번째 오해는 운동을 격하게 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많은 분이 헬스장에 가서 무거운 기구를 들거나 숨이 차도록 뛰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것도 잘못된 생각입니다. 가장 효과적인 운동은 바로 걷기입니다. 하루에 30분씩 주 5일만 꾸준히 걸어도 혈압에 놀라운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 산책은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게 해주면서 동시에 혈압 관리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 동네에 사시는 김씨 어르신 같은 경우를 말씀드리면 70세에 고혈압 진단을 받으셨는데 매일 아침 공원에서 1시간씩 걸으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10분도 힘드셨지만 점점 시간을 늘려가시면서 6개월 후에는 약을 줄일 수 있을 정도로 좋아지셨습니다. 물론 이것은 개인적인 사례이고 모든 분에게 같은 결과가 나타나는 것은 아니지만 꾸준한 운동의 효과를 보여주는 좋은 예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오해는 스트레스는 어쩔 수 없다는 생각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식들 걱정, 건강 걱정, 경제적 걱정 등등 스트레스 받을 일이 한둘이 아니죠. 그래서 많은 분이 스트레스는 당연하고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스트레스 관리도 혈압 관리에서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것이 혈관을 수축시켜서 혈압을 올립니다. 따라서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시는 것만으로도 혈압을 상당히 낮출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스트레스를 관리할 수 있을까요? 먼저 깊게 숨을 쉬는 연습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루에 몇 번씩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는 것을 반복해보세요. 이것만으로도 마음이 훨씬 편안해집니다. 또한 취미생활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요즘 많은 어르신이 유튜브를 보시거나 간단한 게임을 하시거나 책을 읽으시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자신만의 즐거운 시간을 갖는 것이 스트레스 해소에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오해는 약을 먹으면 평생 끊을 수 없다는 생각입니다. 많은 분이 혈압약을 한번 먹기 시작하면 평생 먹어야 하고 중단하면 더 위험해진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것도 사실이 아닙니다. 물론 의사 선생님과 상의 없이 임의로 약을 중단하시면 안 됩니다. 하지만 생활 습관이 개선되고 혈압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면 의사와 상의하여 약을 줄이거나 중단할 수 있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연구에서 체중 감량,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단, 스트레스 관리 등을 통해 혈압약의 용량을 줄이거나 아예 중단할 수 있었던 사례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오해는 고혈압은 증상이 없어서 모른다는 생각입니다. 고혈압을 침묵의 살인자라고 부르는 이유가 바로 증상이 뚜렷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자세히 관찰하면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머리가 자주 무겁거나 어지러운 느낌, 목 뒤가 뻣뻣한 느낌, 쉽게 피로해지는 증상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증상들이 반드시 고혈압 때문인 것은 아니지만 이런 증상들이 지속될 때는 혈압을 검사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 오해는 혈압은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물론 나이가 들면서 혈관의 탄력성이 떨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고혈압이 당연한 것은 아닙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시는 분 중에는 80세, 90세가 되어도 정상 혈압을 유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지중해 지역이나 일본의 장수 지역에 사시는 분들을 보면 나이가 들어도 혈압이 크게 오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실제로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방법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식단 관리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히 짠 것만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균형 잡힌 영양소 섭취가 중요합니다. 아침 식사로는 귀리나 현미 같은 통곡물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에 바나나나 베리류 같은 과일을 함께 드시면 칼륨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우유나 두유를 함께 드시면 칼슘과 단백질도 보충할 수 있죠. 점심과 저녁에는 생선을 자주 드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고등어, 꽁치, 참치 같은 등 푸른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일주일에 2-3번은 생선을 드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채소는 하루에 5가지 이상의 색깔 있는 채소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빨간 토마토, 노란 단호박, 초록 브로콜리, 보라색 가지, 하얀 양파 이런 식으로 다양한 색깔의 채소를 드시면 각각 다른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습니다. 견과류도 좋은 선택입니다. 아몬드, 호두, 땅콩 등을 하루에 한 움큼 정도 드시면 좋은 지방과 마그네슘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다만 소금에 절인 것보다는 생것이나 볶은 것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피해야 할 음식들도 있습니다. 가공식품, 인스턴트 식품, 패스트푸드는 나트륨이 너무 많이 들어있어서 혈압에 좋지 않습니다. 또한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료수나 과자도 혈압 상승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운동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걷기가 가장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10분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집 앞을 한 바퀴 도는 것도 좋고 가까운 공원을 천천히 걷는 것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일주일에 3-4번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시면 됩니다. 몸이 적응되면 시간을 5분씩 늘려가세요. 최종 목표는 하루 30분 주 5일입니다. 걸을 때는 약간 빠른 걸음으로 걸으시되 옆 사람과 대화할 수 있을 정도의 속도가 적당합니다. 숨이 너무 차거나 심장이 너무 빨리 뛰면 속도를 줄이시기를 바랍니다. 걷기 외에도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들이 있습니다. 의자에 앉아서 팔다리를 움직이는 운동, 제자리에서 하는 스트레칭, 계단 오르내리기 등도 좋습니다. 요가나 태극권 같은 운동도 혈압에 도움이 됩니다. 이런 운동들은 몸의 유연성을 기를 뿐만 아니라 마음의 평정심도 기를 수 있어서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습니다. 수영을 할 수 있는 환경이라면 수영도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전신 운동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스트레스 관리에 대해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스트레스는 우리 일상에서 피할 수 없는 부분이지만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 혈압에 미치는 영향이 달라집니다. 먼저 규칙적인 생활 방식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같은 시간에 식사하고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드는 것만으로도 몸의 스트레스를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잠을 충분히 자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잠이 부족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많이 분비되어서 혈압이 올라갑니다. 하루에 7-8시간의 충분한 잠을 자시기를 바랍니다. 잠들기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텔레비전을 보는 것보다는 책을 읽거나 잔잔한 음악을 듣는 것이 좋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는 것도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사회적 관계도 스트레스 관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가족, 친구, 이웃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시면 스트레스를 받더라도 더 쉽게 해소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시니어 모임이나 동호회 활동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등산 모임, 독서 모임, 요리 모임 등에 참여하시면 새로운 친구도 만들고 스트레스도 해소할 수 있습니다. 봉사활동도 좋은 스트레스 해소 방법입니다. 다른 사람을 도우면서 자신도 보람을 느낄 수 있고 자연스럽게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이제 약물 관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혈압약을 처방받으셨다면 의사 선생님의 지시에 따라 규칙적으로 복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약을 먹을 때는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매일 같은 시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약과 함께 충분한 물을 마시세요. 셋째, 다른 약이나 건강기능식품을 함께 드실 때는 의사나 약사와 상의하세요. 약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도 있는데 이상 증상이 있으면 즉시 의사에게 알려주세요. 어지러움, 기침, 발목 부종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검진도 매우 중요합니다. 3개월에 한 번 정도는 병원에 가서 혈압을 체크하고 약의 용량이 적절한지 확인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집에서도 혈압을 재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습니다. 가정용 혈압계를 하나 마련해서 매일 같은 시간에 재보세요. 보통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을 다녀온 후 아침 식사 전에 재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혈압을 잴 때는 5분 정도 안정을 취한 후에 재시고 연속해서 두 번 재서 평균값을 기록하세요. 이 기록을 병원에 가실 때 가져가시면 의사 선생님이 치료 계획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일상생활에서 주의해야 할 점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작스럽게 자세를 바꾸는 것을 피하세요. 특히 앉았다가 갑자기 일어서거나 누워있다가 갑자기 일어날 때는 천천히 움직이시기를 바랍니다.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기립성 저혈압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우나나 찜질방을 이용하실 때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너무 뜨거운 곳에 오래 있으면 혈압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적당한 온도에서 짧은 시간만 이용하세요. 여행하실 때는 평소 드시던 약을 충분히 준비하시고 시차가 있는 지역에 가실 때는 약 복용 시간을 어떻게 조절할지 미리 의사와 상의하세요. 감정적으로 힘든 일이 있을 때도 혈압이 일시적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가족의 갑작스러운 병이나 경제적 어려움 등이 생겼을 때는 평소보다 더 자주 혈압을 검사하시고 필요하면 의사와 상담하세요. 계절 변화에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겨울에는 추위 때문에 혈관이 수축해서 혈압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따뜻하게 옷을 입으시고 집안 온도도 적절히 유지하세요. 여름에는 탈수로 인해 혈압이 떨어질 수 있으니 충분히 수분을 섭취하세요. 하지만 너무 많이 마시는 것도 좋지 않으니 적당량을 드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몇 가지 성공 사례를 말씀드려서 여러분께 희망을 드리고 싶습니다. 박씨 할머니는 65세에 고혈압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처음에는 약물 치료만 받으셨는데 혈압이 잘 조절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생활 습관을 바꾸기로 결심하셨죠. 먼저 금연을 하셨습니다. 50년 넘게 피우던 담배를 끊는 것은 쉽지 않았지만 가족들의 도움으로 성공하셨습니다. 그 다음에는 매일 아침 30분씩 동네를 걸으시기 시작했습니다. 식단도 바꾸셨습니다. 평소 짜게 먹던 습관을 버리고 채소와 생선을 많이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김치는 직접 담그시면서 소금을 적게 넣으셨죠. 6개월 후에는 혈압약의 용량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고 1년 후에는 약을 완전히 끊고도 정상 혈압을 유지하고 계십니다. 물론 지금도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으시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계십니다. 이씨 할아버지도 비슷합니다. 70세의 고혈압과 당뇨를 함께 진단받으셨는데 처음에는 절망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서 체계적인 관리 계획을 세우셨죠. 매일 아침 혈압과 혈당을 검사하시면서 기록을 남기셨습니다. 운동은 걷기와 간단한 근력 운동을 병행하셨고 식단은 부인과 함께 계획해서 관리하셨습니다. 2년이 지난 지금은 혈압과 혈당 모두 정상 범위를 유지하고 계시고 약의 용량도 많이 줄였습니다. 무엇보다 건강해진 것을 실감하시면서 삶의 활력을 되찾으셨다고 합니다. 이런 사례들을 보면 알 수 있듯이 고혈압은 충분히 관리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관리하는 것입니다. 물론 모든 분에게 같은 결과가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개인차가 있고 다른 질환이 함께 있는 경우에는 더 복잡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은 누구에게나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몇 가지 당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정확한 정보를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인터넷이나 주변에서 들은 이야기보다는 의학적으로 검증된 정보를 믿으시고 궁금한 것이 있으면 의사에게 직접 물어보세요. 둘째, 서두르지 마세요. 생활 습관의 변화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서 점차 확대해 나가세요. 셋째, 혼자서 하려고 하지 마세요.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건강관리를 하시면 더 쉽고 재미있게 할 수 있습니다. 넷째, 포기하지 마세요.
때로는 혈압이 잘 조절되지 않거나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것이 힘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노력하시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다섯째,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세요. 스트레스와 걱정은 혈압을 더 올릴 뿐입니다. 건강해지고 있다는 믿음과 희망을 갖고 하루하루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여섯째, 정기적인 검진을 소홀히 하지 마세요. 아무리 컨디션이 좋아도 3개월에 한 번은 병원에 가서 전문적인 검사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조기 발견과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일곱째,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요즘은 혈압 관리를 도와주는 스마트폰 앱들도 많이 있고 온라인으로 건강정보를 얻을 수 있는 방법들도 많습니다. 새로운 기술을 활용하시면 더 효과적으로 건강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절별로 주의해야 할 점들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봄에는 황사와 미세먼지에 주의하세요. 공기가 좋지 않은 날에는 실외 운동보다는 실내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을 하시거나 마스크를 착용하고 운동하세요. 또한 봄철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이것이 스트레스가 되어 혈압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미리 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름에는 더위와 탈수에 주의하세요. 땀을 많이 흘리면 체내 수분과 전해질이 부족해져서 혈압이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와 함께 너무 더운 시간대의 야외 활동은 피하시기를 바랍니다. 가을에는 일교차가 큰 시기이므로 보온에 신경 쓰세요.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지면 혈관이 수축해서 혈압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외출할 때는 겉옷을 꼭 챙기시고 실내 온도도 적절히 유지하세요. 겨울에는 추위로 인한 혈관 수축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특히 아침에 갑자기 추운 곳으로 나가시면 혈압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으니 충분히 몸을 따뜻하게 하고 나가세요. 실내에서도 적절한 온도를 유지하시고 목욕할 때도 물 온도를 너무 뜨겁게 하지 마세요. 이제 가족들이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녀분들이 해드릴 수 있는 가장 큰 도움은 정기적인 관심과 격려입니다. 부모님의 혈압 상태를 주기적으로 확인해드리고 병원 진료에 동행해드리면 큰 힘이 됩니다. 또한 건강한 음식을 함께 드시고 가벼운 운동을 함께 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며느리나 사위분들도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시부모님이나 장인어른, 장모님의 건강 상태에 관심을 갖고 필요한 경우 의료진과의 소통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손자녀들도 할아버지 할머니의 건강에 큰 영향을 줍니다. 손자, 손녀와 함께하는 시간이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되고 삶의 활력을 되찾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이웃들과의 관계도 중요합니다. 같은 아파트나 동네에 사시는 또래분들과 함께 걷기 모임을 만들거나 건강정보를 공유하시면 서로에게 도움이 됩니다. 요즘은 온라인 커뮤니티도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같은 고민을 가진 분들과 정보를 공유하고 서로 격려하며 건강관리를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여성분들과 남성분들이 각각 주의해야 할 점들도 있습니다. 여성분들의 경우 폐경 이후에 혈압이 올라갈 위험이 높아집니다. 여성 호르몬의 보호 효과가 사라지기 때문인데 이 시기에는 특히 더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칼슘 섭취도 신경 쓰시고 골다공증 예방과 함께 혈압 관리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남성분들의 경우는 흡연과 음주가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퇴직 후에 술을 더 많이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는 혈압에 매우 좋지 않습니다. 적당한 음주는 괜찮지만 과도한 음주는 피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남성분들은 병원 가는 것을 꺼려하시는 경향이 있는데 이는 위험한 생각입니다. 정기검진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생각하시고 이상 증상이 있을 때는 즉시 병원에 가세요. 이제 구체적인 혈압 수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정상 혈압은 수축기 혈압이 120 mmHg 미만, 이완기 혈압이 80 mmHg 미만입니다. 수축기 혈압이 12만 129 mmHg이고 이완기 혈압이 80 mmHg 미만이면 주의 단계입니다. 수축기 혈압이 13만 139 mmHg이거나 이완기 혈압이 8089 mmHg이면 1단계 고혈압입니다. 수축기 혈압이 140 mmHg 이상이거나 이완기 혈압이 90 mmHg 이상이면 2단계 고혈압입니다. 하지만 이 수치들은 절대적인 것이 아닙니다. 나이, 성별, 다른 질환의 유무 등에 따라 목표 혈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목표 혈압이 얼마인지 의사와 상의해서 정확히 알아두시기를 바랍니다. 혈압을 재실 때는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측정 30분 전에는 카페인 섭취나 흡연을 하지 마세요. 측정 전에 5분 정도는 조용히 앉아서 안정을 취하세요. 압박대의 크기가 팔에 맞는지 확인하고 팔의 높이는 심장과 같은 높이에 두세요. 혈압은 하루 중에도 변동이 있습니다. 보통 아침에 일어날 때와 저녁에 높고 낮에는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따라서 한 번 측정한 결과로 판단하지 마시고 여러 번 측정한 결과의 평균을 보시기 바랍니다. 백의 고혈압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병원에서는 혈압이 높게 나오지만 집에서는 정상인 경우를 말합니다. 이는 병원에서의 긴장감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으로 이런 경우에는 가정에서의 혈압 측정이 더 중요합니다. 반대로 가면 고혈압도 있습니다. 병원에서는 정상이지만 집에서는 높은 경우인데 이것도 위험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제 고혈압과 함께 올 수 있는 다른 질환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당뇨병은 고혈압과 함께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두 질환이 함께 있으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더욱 커지므로 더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혈압뿐만 아니라 혈당도 함께 관리해야 하므로 식단 관리가 더욱 중요해집니다. 고지혈증도 마찬가지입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면서 혈압도 높은 경우 동맥경화의 진행이 빨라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음식을 드시고 혈압 관리도 함께 하셔야 합니다. 신장 질환도 고혈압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신장이 나빠지면 혈압이 올라가고 혈압이 높으면 신장이 더 나빠지는 악순환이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신장 기능 검사도 정기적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심장 질환의 경우에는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의 병력이 있으신 분들은 혈압 관리가 생명과 직결될 수 있으므로 의사의 지시를 철저히 따르시기를 바랍니다. 뇌혈관 질환도 마찬가지입니다. 뇌졸중의 가장 중요한 위험인자가 바로 고혈압입니다. 따라서 혈압을 잘 관리하시는 것이 뇌졸중을 예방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이제 응급 상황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혈압이 갑자기 매우 높아지거나 심한 두통, 가슴 통증, 호흡곤란, 시야 장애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응급실에 가셔야 합니다. 이런 증상들은 고혈압 응급증이라고 해서 매우 위험한 상태입니다. 반대로 혈압이 갑자기 너무 떨어져서 어지러움이나 실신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도 즉시 의료진의 도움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평소 응급 상황에 대비해서 가족들에게 자신의 상태를 알려두시고 응급 연락처를 쉽게 찾을 수 있는 곳에 적어두세요. 또한 복용 중인 약물 목록도 지갑이나 핸드폰에 저장해 두시면 응급 상황에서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미래에 대해 희망적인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의학기술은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고혈압 치료 방법도 점점 더 좋아지고 있고 부작용은 줄이면서 효과는 높이는 새로운 약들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또한 개인 맞춤형 치료법도 발전하고 있습니다. 유전자 검사를 통해 개인에게 가장 적합한 약물을 찾아주거나 생활습관 개선 방법을 제안해주는 기술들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웨어러블 기기들도 혈압관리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스마트워치나 활동량계를 통해 24시간 건강 상태를 관찰할 수 있고 이상이 있을 때 즉시 알려주는 기능들도 있습니다. 인공지능을 이용한 건강관리 시스템도 발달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데이터를 분석해서 맞춤형 건강 조언을 해주거나 위험 상황을 미리 예측해서 알려주는 기술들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기술이 발달해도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의 의지와 노력입니다. 규칙적인 생활습관, 건강한 식단, 꾸준한 운동, 스트레스 관리 등은 어떤 기술로도 대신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부터라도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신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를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고혈압은 무서운 병이 아니라 관리할 수 있는 상태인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많은 분이 고혈압 진단을 받으면 절망하시지만 오히려 이것을 건강한 생활 습관을 시작하는 기회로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관심 두지 못했던 자신의 건강에 더 신경 쓰게 되고 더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가족들과의 관계도 더욱 돈독해질 수 있습니다. 건강관리를 통해 가족들의 관심과 사랑을 더 많이 받게 되고 함께 건강한 활동을 하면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건강 모임이나 운동 클럽에 참가하면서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새로운 친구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건강이 좋아지면 활력이 생기고 새로운 일에 도전할 수 있는 용기도 생깁니다. 취미 활동을 시작하거나 여행을 계획하거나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등의 일들이 가능해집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고혈압이라는 작은 걸림돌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고 이것을 더 건강한 삶으로 가는 디딤돌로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당장 무엇인가 하나라도 실천해 보세요. 오늘 저녁에는 짜지 않은 음식을 드시거나 내일 아침에는 10분이라도 산책을 해보세요. 작은 실천이 큰 변화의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혼자서 하지 마시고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하세요. 서로 격려하고 응원하면서 건강관리를 하시면 더 쉽고 재미있게 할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병원에 가서 검진 받으시고 궁금한 것이 있으면 의사에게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의사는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존재하는 사람들입니다. 무엇보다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하루하루를 보내세요. 웃음과 즐거움이 최고의 약이라는 말이 있듯이 마음이 건강해야 몸도 건강해집니다. 앞으로도 이런 유익한 건강 정보들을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궁금한 점들도 남겨주세요. 다른 시청자분들과 정보를 공유하고 서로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한 하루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